자, 문제 15번입니다. 읽어보겠습니다. 지금 1식과 2식, 3식에서 이러한 값을 구하랬습니다. 한번 써볼랍니다, 선생님이. 자, A 플러스 B분의 AB는, 자, 이것은 4분의 1이고, 그 다음에 B 플러스 C에다가 BC, 이것은 10분의 1이고, 그 다음에 C 플러스 A에다가, 자, CA, 이것은 6분의 1이다. 지금 이렇게 식이 지금 3개 줬네요. 그럴 때 문제 물음은 뭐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 플러스 C분의 1 값을 구했습니다. 문제 볼까요? 자, 문제 물음은 A분의 1 플러스, 자, B분의 1 플러스 C분의 1 값이 얼마냐 물어봤습니다. 지금 특수한 경우인데요. 미지수가 3개고 식이 3개니까 3원 1차 연립방정식이네요. 연립방정식이네요. 이것을 값을 구하기 위해서 A 값 얼마고 B 값 얼마고 C 값 얼마 각각 A 값, B 값, C 값 구해서 대입하면 됩니다. 그렇게 문제를 풀려고 덤벼들다는 좀 복잡하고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잘 보세요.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. 지금 주어진 식을요. 이 주어진 식을 전부 역수체예요. 역수. 뭐 주어진 식 역수체 한다면 여기는 이거 봐요. A, B에다가 A 플러스 B입니다. 자, 다시 봐요. A 플러스 A, B에다가 A 플러스 B. 예, 그것이 바로 4입니다. 예. 예, 그것은요, A, B분의 A 플러스 A, B분의 B. 자, 그것은 4입니다. A 약분되고 B 약분되니까요. 따라서 결국 뭐냐면 A분의 1 플러스 B분의 이것이 지금 4라는 얘기입니다. 어? 아, 여러분 이것을 이렇게만 할 줄 안다 하면 간단 끝났습니다. 그럼 두 번씩은 뭐냐면 또 보세요. 두 번씩은요. BC에다가 B 플러스 C분의 역수 얼마예요? 10입니다. 그러면 저 BC에다가 B 플러스 BC에다가 C 플러스 10 따라서 자 B분의 1 플러스 C분의 1 이거 얼마예요? 10. 같은 방법으로 한다 하면은 자 C분의 1 플러스 A분의 1 이것은 바로 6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 이거를 1 다시, 이거를 2 다시, 이거를 3 다시. 그럼 이제 변변기 더하세요. 자, 더하세요. 변변기 더하면 여기 전부 자 A분의 1, 자, 두 개네요. 뿐인가 B분의 1 두 개고, 자, C분의 1 두 개죠? 이거 전부 더하면 얼마예요? 20이네요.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 플러스 바로 C분의 1은 바로 10이 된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한 답은 바로 이 값이 바로 10이 되네요. 뭐 아주 쉽게 뭐 해결할 수 있겠죠. 자, 문제 이 풀이의 발상은 자, 이러한 것을 역수를 취한다는 것. 뭐 그것만 눈에 띈다 하면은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연립방정식 하는 문제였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 자,